당진아재입니다. 전기자전거 키트 만들기입니다. 전기자전거 키트 만들기고요. 어, 송세웅님하고 이희성님 겁니다. 둘 다 테스트를 해서 어, 테스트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전거 만들기 키트, 수리 키트, 속도 제한 없고요. limit 풀려 있고요. 그 다음에 배달할 때, 자가 수리할 때, 전기자전거 자가 수리할 때나 전기자전거 만들 때 사용합니다. 보통 어, 이희성님은 어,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 이십 인치 시키셨네요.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앞쪽 시키셨네요. 앞쪽 앞쪽 시키셨고, 음, 테스트해서 드립니다. 프론트 앞쪽이네요. 보셔놓고 자전거 키트 꺼내서, 자, 이십 인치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테스트를 합니다. 그렇죠? 예. 자, 이렇게 됐고, 자, 자 됐고요. 어, 테스트를 해드릴게요. 컨트롤러, 아, 큰 거죠. 큰 게 왔어요. 어, 배터리선, 어, 계기판선, 어, 파츠선, 어, 속도조절기선, 그 다음에 어, 브레, 브레이크선 양쪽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컨트롤러 계기판 연결하고, 전기자전거 계기판 연결하고요. 전기자전거 모터선입니다. 모터선 이것도 팝니다. 저희가 다 부품이 있기 때문에 어, 앞쪽이라서 선이 길죠. 전기자전거 모터선입니다. 모터 케이블, 모터 케이블, 모터 케이블은 보통 이런 육 핀, 구 핀으로 되어 있어요. 구 핀, 구 핀으로 둥근 방수잭으로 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천 와트는 배터리를 센 걸 써야 되고요. 어, 고가 배터리를 써야 됩니다. 천 와트 전용. 그 다음에 오백 와트하고 팔백 와트, 어? 불량인가? 아니에요. 들어가네요. 불량인 부품이 있으니까 바꿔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잭을 연결해서 연결하고요. 계기판 속도조절기 물려줍니다.
맨날 속도조절기 안 물리고 돌려갖고 안 된다고. <laughs> 전기자전거 속도조절기도 당진아재 전기자전거 속도조절기 검색하시면 많이 나오고요. 어, 전기자전거 키트 당진아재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당진아재 전기자전거 키트 하고 배터리 물려서 테스트 해드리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고 연결. 자, 계기판 열고 파츠 올리고 오 단까지 올리고요. 이게 지금 사십, 삼십육, 사십팔 같이 되는 거거든요. 학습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모터가 사십팔이잖아요. 다 돌려볼게요. 전기자전거 키트 만들기. 음, 잘 돌아갑니다. 우리 회원 뭐 팔, 팔천 킬로미터 아, 넘어가고, 어, 어머니 거 시키시, 어머니 거도 하나 더 해주신다고 갖고 가신 분들도 많아요. 이 속도 제한은 여기서 속도 제한을 걸어버리면 됩니다. 여기서 속도 제한을 걸어버리면 되고, 여기서 전압 세팅 하시면 돼요. 전압 세팅해서, 어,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전압을, 어, 세팅하는 거는 전압 세팅 값. 배터리 잔량이 안 올라오고 있죠. 지금 사십육 볼트 먹여져 있는데 배터리 잔량이 안 올라오죠. 사십육 점 육 볼트인데 너 왜 얘를 먹이냐 또. 이십육 인치 인치 세팅하는 거고, 메다 세팅하는 거고, 킬로메다 세팅하는 거고. 홀드 세컨. 배터리 잔량 에런갑다 얘는. 우리가 부품을 왜 획일적으로 한 개만 쓰냐 그러면 부품이 획일적이어야지 나중에 부품 쓰고 하기 좋습니다. Info Hall sensor error, 에러 코드고요. 얘는 에러 일 번은 스로틀, 이 번은 모터 홀 센서 문제, 삼 번은 어, 토크 센서 문제, 오 번은 스피드 센서 문제고요. 육 번은 모터 컨트롤러가 쇼트가 났고, 어, 나가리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압 묻히는 게 있네요. 전압 올리는 게 전원 버튼, speed max. 자, 올려봅시다. 위아래를 같이 누르던가.
Voltage, 이거 계기판에 에러가 있어서 볼트. 응? 야, 전압 세팅 모드로 왜 안 들어가냐? 위아래가 두 개가 동시에가. 위아래 같이 눌러라. <laughs> 미안합니다. 오랜만에 해서. 위아래로 오 초 동안 눌러라 라고 얘기해서 이 위아래를 오 초 동안 누르면 되는데 맞나? 잘 안되네요. 계기판 옆집 거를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자, 쳐, 쳐, 쳐. 컨트롤러 문제일 수도 있고 계기판 문제일 수도 있지만 계기판 바꾸면 되니까 컨트롤러하고 상관없어요. 부품이 존나 많으니까.
전압이 변동이 안 오지 왜? 배터리 잔량칸 세팅하는 거 잠깐만요. 매뉴얼 좀 다시 볼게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잠깐 카트 하겠습니다. 어, 당진아재입니다. 이거 계기판을 배터리를 올려놨고요. 자, 일단은 요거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른 건 많이 건들지 마십시오. 일단은 어, 전원을 껐다 껐다가 킨 상태에서 바로 어, 위아래 동시에 누릅니다. 그러면 깜빡깜빡하지. 킬로그램, 킬로미터, 뭐 마일 이런데 깜빡 이십 인치면 이십육 인치면 이십육 인치로 위로 올려서 맞추시면 되고, 이십 인치면 이십 인치 맞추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없을 때 깜빡 안 거릴 때 다시 위아래 삼 초 동안 눌러요. 그 다음에 피 일은 구십으로 돼 있고요. 초기 세팅입니다. 그 다음에 피 구십으로 맞추고, 피 투는 일으로 맞추고, 피 쓰리는 일로 맞추고, 피 포는 영으로 맞추고, 피 십오는 십이나 십오로 맞추는데 이거는 전압 맞추는 겁니다. 맞춰서 사십팔은 십오, 요거는 십이. 근데 십오로 맞춰 놓을게요. 십오니까. 이렇게 해놓고 전압을 아까 제가 좀 낮춰놨었거든요. 올리면 됩니다. 요게 마지막입니다. 나올 때는 전원부터 삼 초 이상 누르면 됩니다. 그럼 꺼지고요. 파스 오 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잘 돌아가죠. 오케이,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요거 매뉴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전거 어, 계기판 이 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사 번, 오 번까지 그 뒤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요거 세팅 값을 바꾸면 어, 변화가 좀 일어날 거예요. 뭐 속도 제한 같은 경우에는 속도 제한을 걸고 싶다 그러면 위에 아래를 눌러서 삼 초 동안, 아니, 껐다 켜야지. 껐다 켜고 바로 돼, 바로 해야 돼요. 껐다 켜고 바로 해야지 삼 초 안에 바로 해야 됩니다. 위아래를 두 개 동시에 누르고, 그 다음에 어, 속도 제한을 걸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거 그냥 칠십이 마일 세팅하고 인치 세팅하고 그냥 이렇게 깜빡깜빡 킬로그램 킬로미터로 세팅한 다음 위아래 다시 눌러요. 그 다음 피 일 구십을 존나 밑으로 내라. 밑으로. 그러면 속도가 그지같이 늦어집니다. 그럼 속도 제한을 걸고 스로틀 빼버리면 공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 제한 거니까. 속도 제한 풀 때는 이렇게 해서 구십까지 올리면 속도 제한이 풀리겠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당진아재가 아니라 이분 거 검수했는 거, 이분 거 이름 뭐야? 기억이 안 나. 이희성님 거 지금 테스트 다 했고, 어, 보내드리고 다른 계기판하고 바꿔봤는데 제가 전압을 사십삼으로 맞춰놨더라고요. <laughs> 그냥 오질없이. 그래서 일단은 테스트해서 요거 보내드렸습니다. 요렇게 하고 파츠 센서 하고, 어, 제 계기판 하나 갖고 왔고, 이쪽에는, 어, 다른 거 그 다음 분 거 할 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잘 됩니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아재입니다. 송세홍 사장님 겁니다. 송세홍 사장님 거고. 아, 바, 아, 바퀴를 많이 시켰지? 왜 이래? 아, 바퀴를 많이 시키셨네요. 아, 똑같은 사이즈라 그냥 딱 맞네요. 들어가서 요 부분 안 잘리게 조심하시고요. 어. 에이, 에차. 송세웅 사장님 겁니다. 송세웅 사장님 거고. 아, 컨트롤러 어디 갔어? 컨트롤러 박스하고 제어기 박스. 어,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아, 파츠 센서, 그 다음에 속도 조절기, 전기자전거 만들기 키트입니다. 전기자전거 만들기 키트. 으, 테스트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당진아재 전기자전거 만들기 키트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속도 제한 풀으시거나 배달하시거나 아니면 자가 수리하시거나 제작하시거나 실험 제작하시거나 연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아요. 계기판을 제가 세팅해서 아까 전압 세팅한다고 한 개 더 갖고 와서 테스트했는데 둘 다 다 정상이더라고. 자, 오케이. 그리고 모다선. 어, 모다선이 없다. 야, 모다 케이블. 모다 케이블? 어, 모다 케이블이 없어요. 아, 알겠다. 아, 연결 했고 <laughs> 정신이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화살표 방향대로 넣으시면 돼요. 요 방수적으로 돼 있고, 어, 타이어하고 비벼 넣을 때 요, 여기 선, 꼭다리 선 조심하시고. 내가 가자. 자, 때려 넣었습니다. 자, 또 어, 삼십육 볼트니까 전압을 좀 낮출게요. 어, 삼십육 볼트는 사십이 볼트가 어, max 정상이니까 사십이 볼트로 세팅하고 얘를 물려서 어, 넣습니다. 아, 넣고 그다음에 계기판 세팅해주고, 그 다음에 속도 조절기를 잘 꼽아서, 핀이 뒤로 밀릴 수도 있거든요. 요런 뒤쪽 선들, 어, 아까 밀, 밀린 것도 있더라고. 그래서 잘 확인하시고 전원 누르시고 오 단 올려야지 올라갑니다. 자, 배터리 전압 나오고, 자, 일단 돌려봅니다. 삼십, 이십 인치 삼십육 볼트 오백 와트 앞바퀴입니다. 사십삼 나오죠? 잘 돌아갑니다. 앞에 옆에는 디스크 달 수 있고요. 일단 기어 포지션은 없습니다. 왜냐면 전륜이라서. 어, 이십이 암페어짜리 케이티 컨트롤러 쓰고 케이티 엘씨디 오를 씁니다. 부품 호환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 단종이 없습니다. 예, 내구성도 좋고요. 당연하지였습니다. 이게 누구 거더라? <laughs> 송세웅 사장님 겁니다. 송세웅 사장님.